마지막 이순신 역할을 맡은 김윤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이렇게 추운 날씨이고 또 오늘따라 특히 또 날씨가 너무 쌀쌀해서 극장에 이렇게 오시는 분이 계실까 싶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성원 덕에 저희가 어제 오전에 400만 관객이 돌파됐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저희는 이제 계속 또 500만을 향해서 또 진격할 텐데, 노량이라는 영화가 왜 겨울에 개봉을 했는가 하면요. 사실 저희 여름에 할까 겨울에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실제 420년 전에 노량 이 해전이 딱 이 날씨에 했었습니다. 12월에 일어난 전쟁이고요. 그 겨울바다는 아마 지금의 겨울보다 바다보다 훨씬 더 매섭게 추웠을 겁니다. 그 바다에서 이순신 장군님께서 정말 온몸을 바쳐서 싸우고 다시는 이들이 두 번 다시 이 아름다운 나라를 침범 못하게 했었는데 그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노량을 하면서 이순신 장군님 역할을 맡으면서 막연하게 성웅으로 알았던 장군님의 그 인간으로서의 외로움과 불행함을 느끼면서 사실 좀 많이 좀 생각이 많이 달라지더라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, 우리는 같은 민족이니까 같이 공감대를 형성한다면 이 영화의 울림을 널리 널리 주변 분들에게 많이 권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왜군입니다. 예, 왜군 선봉장 고니시 기억하시죠? M자. 예. <laughs> 고니시 역의 이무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박수 쳐주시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예, 이렇게 돌만 던지지 말아주세요. 예, 뭐 팝콘 정도는 괜찮습니다. 네? 아, 괜찮아요. 아, 정말 다행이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 안에 저희 노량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Began to feel the fire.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, they take us higher.